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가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가서를 읽으시면서 하느님의 사랑에 흠뻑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 베르나르도 아빠스는 사랑의 열매는 사랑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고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합니다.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것과 같은 정도로는 못하지만 그래도 사랑을 통해 같은 방법으로 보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아가서의 내용은 바로 이러한 것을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이 아가서는 룻기, 애가, 에스테르기, 코엘렛과 함께 유다인 축제 오경으로 불리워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느님의 사랑이 가장 뚜렷하게 드러나는 파스카 때 그 사건을 기념하며 읽혀집니다. 남녀의 인간적인 순수한 사랑을 바탕으로 해서 하느님과 인간 사이에 거룩한 사랑을 노래하고자 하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일반적으로 솔로몬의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는 표제로 시작되는 이 아가서를 솔로몬 임금이 지었다고 그렇게 간주합니다. 그러나 사용된 문체와 단어들에 비추어 볼 때는 페르시아, 즉 기원전 오 세기 또는 헬레니즘, 기원전 삼 세기 시대에 이루어진 것으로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잠언이나 코엘렛, 지혜서와 같이 솔로몬이 지내는 지혜의 권위를 빌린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독자들은 바빌론 유배에서의 귀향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 대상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아가서는 팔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찾음, 만남, 경탄, 결합으로 이어지는 두 차례의 사랑의 여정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친구들이 먹어라, 벗더라, 마셔라, 사랑에 취하여라 라는 노래로 제일 부가 마치고 오 장 이 절에서 이 부가 시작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가서는 일 장 일 절의 표제와 그 다음에 일 장 이 절에부터 이 장 칠 절의 서문, 그리고 이 장 팔 절부터 오 장 일 절의 일 부, 오 장 이 절부터 팔 장 십사 절의 이 부로 구성되어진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장 일 절의 표제에서는 솔로몬의 가장 아름다운 노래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아가는 바로 노래들의 노래, 노래들 가운데 노래라고 가장 뛰어난 노래이기에 아가, 아름다운 노래라고 그렇게 불려집니다. 일 장 이 절에서 이 장 칠 절까지의 서문은 여인, 연인, 친구들을 소개하는데요. 일 장 이 절부터는 연인을 그리워하는 여인의 갈망을 보여주고요. 일 장 오 절부터는 여인과 친구들의 노래를, 그리고 일 장 구 절부터 이 장 칠 절까지는 연인과 여인의 노래, 둘의 만남의 기쁨을 노래합니다. 그래서 이 장 칠 절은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주오. 그 사랑이 원할 때까지 라고 사랑에 심취한 또 영원한 사랑에 대한 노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장 오 절부터 오 장 일 절의 제일 부는 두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이 장 팔 절부터 삼 장 오 절의 첫 부분은 연인이 찾아오고 또 연인을 찾아 나서고 그리고 서로 만나지 못하다가 마침내 만나게 되는 것을 노래합니다. 여인은 봄을 맞아 연인이 자신을 찾아온다고 노래합니다. 나의 연인은 나의 것, 나는 그의 것이라고 노래하며 연인에 대한 갈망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공포의 밤을 거쳐 마침내 만남의 기쁨을 연인은 노래하는 것이죠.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아다녔으나 찾아내지 못하였다네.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으리라. 찾아내지 못하였다네. 이런 절망의 그러한 밤을 거친 다음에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았네. 그리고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달라고 그렇게 노래를 합니다. 둘째 부분에서는 광야에서 올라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라는 친구들의 외침으로 시작되는데요. 삼 장 육 절부터는 여인은 가마를 타고 솔로몬에게 오고 사 장 일 절부터는 여인의 몸에 대한 연인의 경탄을 노래되어집니다. 정녕 그대는 아름답구려 나의 애인이여. 나의 애인이여, 그대의 모든 것이 아름다울 뿐 그대에게는 흠이라고는 하나도 없구려 라고 여인에 대해서 경탄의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장 팔 절부터 오 장 일 절에서는 여인과 연인의 사랑이 정점에 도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 장 일 절에서 먹어라 벗들아 마셔라 사랑에 취하여라 라고 하는 친구들의 노래로 아가의 제일 부는 마무리됩니다. 사 장 팔 절부터 십오 절은 여인에 대한 찬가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연인은 나의 누이여 나의 신부여 그대는 내 마음을 사로잡소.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라고 노래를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정원에서 여인과 연인의 사랑이 결합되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이 부는 오 장 이 절부터 팔 장 십사 절까지의 내용인, 내용인데요. 이 부는 다시 세 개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오 장 이 절부터 육 장 삼 절의 첫 부분은 연인의 방문, 떠나감과 찾아나섬, 친구들의 물음과 연인에 대한 경탄을 담고 있습니다. 나는 잠들었지만 내 마음은 깨어 있었지요. 들어보세요. 내 연인이 문을 두드려요. 내게 문을 열어주오, 나의 누이. 옷을 이미 벗었는데 어찌 다시 입으리, 입으오리까? 발을 이미 씻었는데 어찌 다시 더럽히오리까? 나의 연인이 문틈으로 손을 내미자 내 가슴이 그이 때문에 두근거렸네 라고 노래를 합니다. 즉, 연인이 찾아오지만 그 연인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은 거리감을 두는 뭐 그러한 모습 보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으로는 연인의 방문을 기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어, 이러한 여인의 모습에 대해서, 그와 마음에 대해서 연인은 예, 떠나가고 맙니다. 그래서 여인은 나의 연인에게 문을 열어주었네. 그러나 나의 연인은 몸을 돌려 가버렸다네. 그이가 떠나버려 나는 넋이 나갔네. 그이를 찾으려 하였구만 찾아내지 못하고 그이를 불렀구만 대답이 없었네. 라고 연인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이여, 나의 연인을 만나거든 내가 사랑 때문에 앓고 있다고 제발 그이에게 말해주오 라고 자신의 간절함을 이야기하면서 연인을 찾아 나섭니다. 이어서 친구들의 물음과 연인에 대한 경탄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대 여인이, 연인이 다른 연인보다 나은 게 무엇인가? 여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이여. 그대 연인이 다른 연인보다 나은 게 무엇인가? 라고 친구들은 노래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대와 함께 그를 찾으리다 라고 희망을 던져주지요. 그리고 이제 여인은 나의 연인은 자기 정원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면서 나는 내 연인의 것이고 내 연인은 나의 것이라고 그렇게 노래를 합니다. 둘째 부분에서는 여인의 아름다움에 대한 연인의 경탄과 친구들의 경탄, 그리고 여인의 몸에 대한 연인의 경탄, 사랑에 대한 여인의 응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여주는 둘째 부분에서도 역시 나는 내 연인의 것, 그이는 나를 원한답니다 라고 여인은 노래하고, 또한 마지막에 가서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주오, 그 사랑이 원할 때까지 라고 다시 노래합니다.
셋째 부분은 팔 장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요. 사랑의 영원성을 노래합니다. 특히 팔 장 칠 절에서는 큰 물도 사랑을 끌 수 없고 강물도 휩쓸어 가지 못합니다 라고 노래하면서 여인과 연인의 사랑이 영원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가에 대한 간략한 이해를 바탕으로 아가에 대한 신학적인 어떤 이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날 여러 해석학자들은 아가가 남녀의 감각적이고 인간적인 사랑을 노래하는 것으로, 곧 자구적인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의 흐름에 비추어 볼 때 우의적인 해석도 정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서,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에제키엘서 그러한 성경 말씀과 연계하여 볼 때 아가서에서의 신랑은 야훼 하느님이시고 신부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이스라엘이요 신부인 교회, 그리고 신랑인 그리스도의 사랑의 관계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그리스도인 각자, 우리들 각자가 하느님과 맺는 사랑의 관계를 표현하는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아가의 신학적 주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하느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은 인간들 사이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인간적인 것이면서도 또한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룩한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아름다움을 알아보고 존중하고 경탄하는 상호적인 사랑입니다. 그러기에 사랑을 받고 또한 우리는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애인이여 일어나오, 나의 아름다운 여인이여 이리와 주로 라고 노래하고 또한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주오 라고 노래해야 합니다. 이러한 연인들의 사랑의 언어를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의 계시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을 애타게 찾는 아가의 그 여인은 바로 하느님을 간절히 찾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느님의 모상인 우리의 존귀함에 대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인의 아름다움, 여인의 자존감을 통해서 하느님의 모상으로서의 인간의 존귀함을 우리가 알아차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에 대한 분명한 의식, 강한 자존감이 아가에 등장하는 여인의 매우 강한 매력입니다. 여인에게 자기 가치에 대한 인식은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여인은 한편은, 한편으로 자존감이 자신을 지켜주고 또 쉽게 다른 이가 여인을 차지할 수 없게 만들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바로 그 자존감 때문에 여인은 자신을 신랑에게 허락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가장 적합한 신랑, 가장 위대한 신랑에게 자신이 일치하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더욱 굳건해지는 사랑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찾음, 만남, 경탄, 결합의 두 차례의 사랑의 여정을 통해 더욱 굳건해지는 사랑을 노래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께 대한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 체험의 고백이며 동시에 우리 신앙 여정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과 이스라엘의 계약 관계를 기억하도록 촉구한다는 것입니다. 이 장 십육 절에서 육 장 삼 절에서 또 칠 장 십일 절에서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느님이 될 것이다 라는 예레미야 예언서의 말씀을 기억하도록 도와줍니다. 네 번째는 사랑을 영원토록 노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큰 물도 사랑을 끌 수 없고 강물도 휩쓸어 가지 못합니다 라고 아가는 노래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놀라운 사랑을, 엄청난 사랑을 예수님에게서 발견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육화, 십자가의 죽음, 부활과 말씀과 성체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미사 전례 안에서 그 사랑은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가는 팔 장 육 절에 가서야 불의 열기, 야의 열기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하느님에 관해 암시하고 있습니다. 야라고 하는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 하느님의 이름을 가리키는 야훼의 축약어입니다. 아가의 여인과 연인의 사랑을 통해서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 대한 하느님의 영원한 사랑을 기억할 수 있고 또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을 토대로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우리의 삶에 대해서 그 사랑을 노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촉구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무르고 하느님께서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십니다. 아가는 인간적인 사랑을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머물기를, 또 그 하느님의 사랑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세상 모든 것을 사랑하도록 그렇게 이끌어주는 사랑의 노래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